우와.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12시가 채 안 된 시간입니다. 오후 11시입니다. 오전 아니고. 남편이 오늘은 밤새 놀아보자 해가지고 남편을 <laughs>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집 출발하고 5분 정도 지났는데 신호가 한 번도 안 걸려가지고 지금 여기 숭례문까지 한 번에 왔거든요. 근데 핸드폰을 두고 왔어요. 큰일 났네. 남편이랑 연락해야 되는데. 마부디뀨.
마부디뀨.
가까이서 하니까 또 좋네 이런 게. 짜잔. 어우, 차 진짜 너무 더럽다. 우와, 이거 봐. 우와. 짜잔. 두두둥 춥지 여보.
쪼까 춥네? 잠깐만 팔 좀 대줘.
담요 가져올까?
아니야?
차에서?
그럴까?
응. <laughs> 내가 춥다 했지? 하, 입김은 안 나오네. 와, 집 코앞에 이런 곳이 있다니. 좋네요. 요렇게. 아침마다 뛰는 사람들 정말 부지런해. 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좋구만요. 좋구만, 좋구만. 오, 깜깜. 발조심. 우와, 진짜 예쁘다.
화장실인데?
잉? 썰렁하다 아직은. 짜잔.
짜잔.
여기 <laughs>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한강공원의
한강공원에 여기는 여의도.
분위기 됐어.
여러분 퇴근하세요. 12시 넘었습니다. 힘내시고 힘내시고.
퇴근을 해보세요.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오늘의 목적은 하나다. 한강라면.
와우.
한강라면 주세요. 여기 앞에 편의점으로 추정되는, 와, 위치 좋은데
여기서 먹으면 못 돌아갈 것 같은데?
안에 <laughs> 근데 뭐 안에 먹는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우와, 맞나봐. 여기 라면 맞네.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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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왜 안에 자리 없나? <laughs> 다다다.
아, 이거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나쁘지 않은 가격인데? 와, 나 이거 처음 해봐.
너무 처음 해봐 이거?
대박. 난 이런 거 잘 안 했어. 공부만 했지.
자, 여기 주머니 넣어줄래? 이거 따뜻하네.
오늘은 문지덩이 요리사.
오늘도 원기덩이야.
음식물을 용기에 넣고 그 위에 스프를 넣습니다. 한번, 그렇게 하면 어떡해, 여보. 할 줄 아는 거야?
응.
여기 어떻게 와봤어? 누구랑 와봤어?
아니, 회사에서도 이거 있어.
누구랑 왔어?
회사에서 이거 있다니까. <laughs>
어느 년이냐?
회사에 있어요, 이게 머신이.
이거 부스러기 떨어뜨린 거 사과해.
네.
담요 떨어뜨린 거 사과해.
미안해.
왜 이렇게 금방 끓어? Oh my god, 벌써 끓어. 회사에 이게 왜 있어?
라면 먹으라고 있어.
좋은 회사네. <laughs> 냄새 많이 나잖아, 그럼.
응? 아니.
아니, 꼭 부스러기를 입으로 넣더라. 입에다가 넣더라.
국물 아니야, 이거 국물?
와, 벌써 끓어? 야, 혁명이다.
빨리 끓여네.
이거 혁명이야, 혁명.
대박이다. 근데 이 기계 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왠지 이국주님 집에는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집에서 끓이는 것보다 훨씬 좋은데?
얼마일까 이거.
4, 3, 2, 1. 우와!
그냥 쓰라고 했으니 잘 써주겠습니다.
와!
오.
먹는 걸 찍지 말고 소리를 찍어주세요.
<laughs> 입까지는 찍으면 안 돼요?
아, 부끄러우니까요.
<laughs> 여태까지 많이 나왔는데 왜 바람에 휘날리시는 것도 나왔는데.
아, 부끄러워. 괜찮아요. 부끄러워요.
아니요.
아, <laughs> 부끄러워요.
어때?
아, 뜨거워. 아.
<laughs> 어때? 맛있어? 한강에?
오이시?
오지 말고 好吃好吃.
오이시.
오늘 또 중국인이 중국어로 말 걸었어.
갑자기?
진짜. 근데 묻어냈어. 혹시 저 중국인처럼 생겼나요? <laughs> 이렇게.
그것 때문에 뭐래?
다들 빵 터졌어.
<laughs>
아이씨. 화장을 해도 중국인 같고 안 해도 중국인 같네. 오! 이것도 하나 드셔보세요. 무파만 지금 먹어야 돼. 꼬들할 때.
맛있어?
맛있네요.
이렇게 음료 많이 나가고 이렇게 박스로 라면 많이 나가는 편의점은 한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대박이다. 대박이야. 돗자리가 산더미처럼 있고 배드민턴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몸만 오면 되겠네. 연도 있고.
엄청난 속도로 먹고 있습니다. 배고팠구나. 이게 지금 오늘 평일인데도 이 정도인데 주말에는 진짜 미칠 거 아니야. <laughs> 아, 안 돼! 깜깜한.
오, 친구야, 집에 가렴.
지렁이를 밟았니?
아니.
집에 가게 해줄까?
아니, 하지마! 아니, 집에 가기, 집에 싫어.
네.
골로 가게 할 거잖아.
아니, 여기다 둘 거야, 여보. 난 착한 일을 할 거라고.
그 애기 같잖아. 미안해, 팍! 그 애기.
죽었는데?
아니야, 지렁이는 죽지 않아.
죽었어요. <laughs>
어떡해, 딱딱해졌어.
이거 어떡해.